연극의 두 번째 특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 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다리 꼬고, 그리고 팔짱 끼고. 근데 무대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관객들 졸고 중간에 뛰쳐나가고 공연 쫄딱 망해. 대사에 맞는 표현 수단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안녕? 연기힐러야. 오늘은 연극의 두 번째 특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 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무대에서의 움직임은 우리가 평소에 쓰는 움직임이랑은 달라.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 어떻게 말해? 다리 꼬고, 그리고 팔짱 끼고, 기대갖고 특별한 행동 없이 몇십 분씩 얘기하잖아. 근데 무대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관객들 졸고 중간에 뛰쳐나가고 공연 쫄딱 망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대사에 맞는 표현 수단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떤 대사에도 그 표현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훈련이 돼 있어야 돼. 행동이랑 대사랑 안 맞으면 연기가 어색해져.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몰라서 가만히 있으면 뻘쭘해 죽겠고, 너무 뻘쭘해서 뭐라도 해야겠다고 계속 움직이면 관객들이 공연에 집중 못하고. 좋은 연기는 행동이 대사를 방해하는 게 아니라 대사랑 잘 어우러져서 배우의 의도가 정확하게 전달되는 거거든. 사실 그래서 대학교에서 움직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특기로 무용 잘하는 애들을 뽑는 거고. 근데 문제가 무용을 잘해도 그 연기에 적용이 안 돼. 무용 따로 연기 따로야. 그래서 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대사를 하면서 여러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훈련 방법을 만들었어. 그래서 어떤 대사에도 자유롭게 몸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결국 무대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